네, 오 초입니다. 오 초 피니쉬. 네, 피니쉬는 항상 오 초간 하는 거죠. 네, 어떤 클럽을 잡아도 피니쉬의 시간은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항상 클럽은 오 초간 피니쉬를 유지해줘야 여러분들의 몸의 밸런스가 유지되는 것을 체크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항상 자신의 클럽이 유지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거죠. 공을 맞췄다 끝이 아니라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챙기셔야 여러분들이 스윙에 대한, 스윙에 대한 믿음을 갖고 스윙을 완성하셔야 됩니다. 오 초 동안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항상 클럽에 대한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오 초간 피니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항상 피니쉬를 체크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오 초간 유지해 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클럽의 면이 그대로 유지되시게끔 왼팔을 리드해 주는 거죠. 왼팔을 리드해서 항상 오 초 동안 클럽 페이스를 유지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죠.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항상 클럽 페이스를 오 초 동안 유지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도 느끼는 가운데 밸런스를 잡는 능력을 기르는 거죠. 골프는 밸런스가 중요합니다. 밸런스. 공을 컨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밸런스를 잡을 줄 알아야 되죠. 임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밸런스를 유지하는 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유지하는 거죠. 피니쉬를 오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피니쉬를 오 초 동안 유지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피니쉬를 오 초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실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항상 오 초 동안 피니쉬를 유지하려 하시면 여러분들의 밸런스는 좋아지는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껴가는 겁니다. 공의 결과가 실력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밸런스가 실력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항상 오 초간 피니쉬를 하셔야 됩니다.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항상 피니쉬를 오 초 동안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여러분들의 실력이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 초간 피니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유지하십시오. 피니쉬의 시간은 오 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항상 오 초를 버티십시오. 버텨야 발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간 유지하는 겁니다. 발전하려면 피니쉬를 오 초간 유지하십시오.
오 초 동안 피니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간 피니쉬를 합니다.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를 지켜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를 지켜주는 습관을 이 웨지를 이용해서 어떤 클럽이든 루틴을 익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웨지를 통해서 오 초간 피니쉬를 유지하는 루틴을 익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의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유지를 해주는 거죠. 오 초간 유지를 오 초간 피니쉬를 오 초 동안 유지해 주실 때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코어를, 아, 학다리 타법이요. 기본이죠, 학다리는. 음. 학다리는 항상 기본이죠. 아하. 네, 이렇게 가가나님 항상 학다리죠, 학다리. 항상 학다리를 하고 있어야죠. 항상 왼발에 체중이 있게끔 학다리는 기본이고, 이젠 피니쉬를 오 초간 하는 마무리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학다리는 기본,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학다리입니다. 항상 학다리는 기본이죠. 두 가지를 말씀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만 강조하는데 학다리죠, 학다리. 항상 학다리 하고서 있어야 오 초간 피니쉬를 할 수 있다 이거죠. 항상 학다리를 하고 계셔야죠. 항상. 항상 학다리를 하고 계셔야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니쉬를 오 초간 하라 이거죠. 항상 학다리는 기본입니다. 학다리는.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학다리는 기본입니다. 항상 학다리를 하고서 공을 치셔야죠. 하체는 기본이고 학다리는요. 학다리는 오 초간 피니쉬를 한다 이거죠. 학다리는 기본으로 하셔야죠. 이제. 아니 학다리도 하고 피니쉬도 하고 그러면 너무 바빠요. 학다리는 기본으로, 학다리죠. 학다리. 항상 학다리를 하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학다리를 하고서 오 초간 피니쉬를 하셔야죠. 학다리는 기본입니다. 기본. 당연히 하시고 학다리를 통해서 팔이 이제 오 초간 피니쉬를 하시라 이거죠. 오 초 동안 보셔도 뭐 학다리죠. 한 발로도 합니다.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학다리를 하고서 항상 오 초간 피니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오 초 동안 피니쉬를 하는 것이죠. 오 초간 학다리를 하시고 네, 학다리를 항상 하신 상태에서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학다리는 기본입니다. 오 초간 오 초간 서 있는 거죠. 학다리를 하시고 오 초 동안 피니쉬를 하는 겁니다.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하시라 이거죠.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학다리를 하시고 오 초간 피니쉬를 항상 한 발로, 한 발로 있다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고, 학다리는 기본 오 초 동안 피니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학다리는 기본이죠. 항상 학다리를 한 상태에서 오 초 동안 피니쉬를 하시라 이겁니다.
오 초간의 피니시죠. 아예 뛰고 오 초간 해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피니시를 유지해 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피니시를 하시라 이거죠. 학다리를 한 상태에서 피니시를 오 초 동안 유지하는 겁니다. 오 초 동안 피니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항상 오 초간, 오 초 동안 유지하시라 이겁니다. 피니시 시간은 오 초. 그래, 학다리는 기본이지요. 이제 스윙의 완성을 제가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오 초 피니시를 하시는 거가 기본으로 하는 거죠. 버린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고 있으시면서 오 초간 피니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시라 이거죠. 학다리를 한 상태에서 오 초 동안 피니시를 유지하셔야 된다 이거죠. 학다리는 기본입니다. 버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나갔으니까 하는 거가 아니라 여지까지 보셨으면 항상 학다리는 기본이죠. 기본으로 하시고 학다리를 오 초 동안 피니시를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시라 이거죠. 학다리는 기본이죠. 기본. 하체는 학다리를 항상 하셔야 되고 팔이 이제 스윙을 해야 되니까 팔이 오 초 동안 피니시를 하시라 이거죠. 오 초간 피니시죠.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는 거죠. 학다리를 하고 오 초 동안 피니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시라 이거죠. 피니시의 시간은 오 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간 유지하는 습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밸런스를 유지하는 습관을 몸에 익히시라 이거죠. 항상 학다리죠, 학다리.
학다리를 하시고 오 초입니다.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균형을 잡는 거를 습관화시키라 이거죠. 오 초간의 피니쉬. 여러분들은 앞으로 피니쉬를 오 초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피니쉬에 대한 기준을 완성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당연히 앞으로 하게 되고 여러분들의 원하는 것이 바로 피니쉬라는 걸 압니다. 학다리를 하시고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동안 피니쉬를 유지하는 습관을 들일 때 여러분들은 항상 스윙에 대한 안정도를 높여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오 초간 피니쉬. 오 초 동안 하는 겁니다. 오 초간 학다리를 하셨으면 피니쉬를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피니쉬의 시간이 오 초라는 것은 완성이죠. 스윙의 완성 오 초입니다. 네, 클럽을 잡으셨으면 오 초 동안 오 초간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학다리 하시고 오 초간 하시라 이겁니다. 피니쉬의 시간이 오 초다 이거죠. 항상 왼쪽 다리를 축으로 피니쉬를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오 초간 유지하시는 거예요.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니쉬 시간이 항상 오 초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항상 오 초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분들의 골프가 발전하는 길입니다. 피니쉬를 오 초 동안 하셔야 여러분들의 스윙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 초간 있을 때 스윙이 완성이에요. 항상 왼팔을 리드해서 왼쪽 다리를 축으로 왼팔이 리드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리드를 했으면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오 초 동안 학다리를 하셨으면 왼발을 축으로 오 초간 피니시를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간 유지하는 거죠. 오 초간. 오 초 동안 유지하셔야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의 골프가 발전할 수 있는 피니시, 완성이죠. 이제 학다리를 하시고 여러분들은 이제 피니시를 오 초 동안 유지하는 겁니다. 학다리를 하시고 오 초간 왼팔 리드를 통해 밸런스를 유지하는 겁니다. 오 초 동안 하셔야 된다 이거죠.